후렴은 강박으로 해요. 그러니까 전에 그런 얘기했죠. 후렴 있는 찬송가와 후렴 없는 찬송가의 차이는, 후렴이 있는 것은 후렴 부분을 더 이상 노래하지 않더라도 본절만 하더라도 어, 음악이 마무리되고 마칠 수 있다, 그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못 갖춘 마디, 지난번에 이제 산수 이 얘기 했었습니다. 사분의 사라고 하는 것을 어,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어 왔었었던 교과서적인 얘기는 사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이가 사분의 사예요. 그러니까 강약, 중강약이라는 리듬을 가졌었던 것이죠. 그런데 지금 못 갖춘 마디가 왔습니다. 이, 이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 것을 보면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까지가 큰 문, 어, 음이 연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 한 박자와 옵니다의 세 박자와 합쳐서 네 박자를 만드는 것이죠. 그 안에는 다 네 박, 네 박자, 네 박자, 네 박자로 채워져 있어요. 그런데 보통 노래는 사박자 같은 경우는 두 마디를 하고 숨을 쉬게 된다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걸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어요. 숨이 모자라서. 그러니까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는 이제는 강박이라는 거죠. 처음은 첫음요. 그러니까 나 주를 멀리 떠났다, 이걸 그 다음에는 강박이에요. 이제 옵니다. 다시 약박으로 하죠. 나 죄의 길에 시달려, 강박, 주여 옵니다. 해봅니다. 하나, 둘, 셋. 나 다시요. 그러니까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네 개, 강약, 중강약, 강약, 중강약, 이걸 위치를 찾아가 보세요. 점점 점점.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음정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 제가 천천히 해봅니다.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네 개의 프레임을 꼭 가지시라는 거죠. 나 죄의 길에 시달려, 마찬가지고요. 처음부터 해봅니다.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시작. 나 다시 내려와서 이제 옵니다. 떨어져요. 옵니다. 아니고 옵니다. 이제 옵니다. 시작.
이제 옵니다.
그리고 다시 호흡 내려오겠죠. 시작. 나 죄의 길 엔 지금 옵니다. 다 더 빠져버리지 말라는 거죠. 주여 옵니다. 주여 옵니다. 시작. 그러니까 주라는 발음요, 발음요. 주. 우 발음 자체가 납작하기 때문에 자꾸 소리를 놓아주려고 해야 돼요. 주, 네. 그냥 놔두면 지, 쥐가 돼버려요. 쥐. 지금 쥐 잡는 사람이 있어요. 지여, 지여, 주여, 지. 이런 소리 나지 않게요. 처음부터 갑니다. 나 주를 멀리 떠났다. 이제 옵니다. 시작. 나
주를 멀리 떠났다.
엔
이제 옵니다.
셋, 나
주의 길을 달려 주여 옵니다.
둘. 끝나야 돼요. 끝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. 예. 끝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주여 옵니다. 그 다음에는 강박이에요. 그러니까 처음에 나주 나죄 이렇게 약박에서 강박으로 갔었던 음악이 나 이제 왔으니 이렇게 강박으로 시작된다 하는 거죠. 내 집을 찾아. 이제 여기에서 내 집을 찾아를 보는 거예요. 내 집을 찾, 그 마디만 보자는 거예요. 내 집을 차 이렇게 노래하겠어요? 내 집을 차 이렇게 하겠냐고요. 내 집을 찾아가 되겠죠. 그죠? 내 집을 묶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마디는 삼박자 닭이 한 박자로 보라 하는 거죠. 내 집을 찾아 그러니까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, 이렇게 노래해달라는 거죠. 나 이제부터요. 시작.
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
그렇죠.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분의 사박자라고 해서 꼭 전부 다 강약, 중강약 계속 똑같은 노래가 아니고 중간에 노래 가사, 가사 말 때문에 리듬이 바뀔 수 있다. 그걸 꼭 이제는 염두에 두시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뭐 똑같아요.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. 이 곡도 악보를 잘 들여다보면 둘째 단 나 죄의 길에 시달려 할 때하고 넷째 단 주의 나를 받으사 하고 둘째 단에 나를 빼면, 나 못 갖춘 마디에 있는 나를 빼면 죄의 길에 시달려 이거나 주여 나를 받으사 똑같다 이 말입니다.
예, 예.
둘째 단과 넷째 단과 또 역시 똑같은 곡이다. 그러니까 찬송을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지금처럼 악보를 분석해 가면서 하다 보면 곡들이 거의 몇 개의 프레임으로 비슷해집니다. 그래서 어, 음악은 거의 이 몇 개의 프레임으로 나눠져 있을 뿐이에요. 그것을 음악 용어로 표현하면 베리에이션이라고 얘기를 해요. 변주, 변형, 변형되는 거. 그럴 뿐이지 이 새로운 거 엉뚱한 거 빵 나오고 이런 것이 없습니다. 자, 후렴만 먼저 해봅니다. 나 이제 왔으니, 나 이제 왔으니 삼박자 내 집을 찾아. 시작. 나 이제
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.
셋, 넷, 둘, 자꾸 맞아 주소서 뭐 이런 소리는 하지 않게끔 주소서. 자꾸 너무 된 발음을 하지 마세요.
예.
그러니까 너무 그 복음성가를 과거에 많이 하면서 음, 발음 자체들이 막 격해져 간다고요. 그러지 않게끔요. 자, 일 절 한번 쭉 해봅니다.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. 나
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.
준비 셋, 넷,
나 이제 왔으니 내 짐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.
일. 너무나 주 소를 빨리 가지 말고요. 팜팜이 아니고 빰빰빰입니다. 빰빰 빰빰 빠밤 빠밤처럼 급하게 가지 마시고요. 이제 하나씩 정리해서 해보면 지금 주여 나를 받아사, 받으사 맞아 주소서 가사 내용이 주님을 향해 있습니다. 주 하나님을 향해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아멘이 있어야 돼요? 없어야 돼요?
있어야.
있어야 됩니다. 이런 데에 아멘이 없다는 것이죠.